이것은 서울 시내에 있는 금천구 시흥동에 있는 임야입니다. 지금 이제 안 팔리니까 형식적 교물 분할을 한 경매 이렇게 한 것 같은데 51억짜리가 13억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임야는 무조건 농지나 주택처럼 연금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국가에서 필요한 때만 삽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에 해당될지 안 해당될지는 산림청에 문의를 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해당만 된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그 뭐 산림보호지역이라든가 일시 뭐 사용 제한을 한다든가 개발 제한을 한다든가 그런 경우, 또 뭐 공원이라든가 백두대간이라든가 수목원을 하려고 한다든가 또 도시숲에 필요한다든가 이런 경우는 국가에서 삽니다. 자, 이렇게 개별적으로는 쓸 용도가 별로 없지만은 사실 이것을 이제 국가에서 살 때는 이렇게 이제 투자 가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산다고 봤을 때 얼마 정도를 이제 연금을 받을 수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지연금 사이트에서 그냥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상황이 나타나니까 63년생이라고 보고 1월생이고 60세입니다. 부인은 10월생이라 하고 감정평가 비율로 했을 때 이거는 가격이 너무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아깝습니다. 이거는 여기다 하지 말고 이거는 지금 여기 농지연금에다가만 최고 액수 300만원까지 나오고 2억 1,700만원까지 나오고 지금 5억까지 떨어져 나오는 걸로 되는데, 이거는 임야연금 사이트에다 조회를 해봐야 돼요. 임야연금 사이트에 조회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 전체에 대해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뭐 20억짜리다. 20억짜리다 하면 거기서 먼저 40%를 줍니다. 그러니까 8억을 먼저 받을 수 있어요. 이거 감정가 20억인데 지금 5억까지 떨어졌는데 8억을 먼저 주고 거기다가 매달 1200만 원 정도를 이렇게 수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야연금은 한도가 제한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습니다. 공부 차원에서 한번 지금 이것은 매수 대상은 아닙니다만은 이 임야를 가지고 본다면 그야말로 못생기다가 쓸 가치가 별로 없죠. 그래서 19억에서 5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것이 이제 매수로 받아들인다면은 경매를 입찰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여기 보면은 공유용 산지는 뭐 좋은 거지만은 여기 뭐 그린벨트로 다음에 그 또 도시자연공원은 이건 잘 안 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거는 토지계 이용계획 확인을 보면은 여기가 개별 공시지가가 50,800원인데 통상 이 10,000원 밑이만 잘 삽니다. 10,000원 밑이만 잘 사지 너무 공시지가 높은 것은 안 삽니다. 보통 공시지가의 뭐 1.8배 전후로다 1.5배에서 1.8배 한 2배 정도로 감정이 되고 그렇게 사긴 하는데 이런 경우는 안 삽니다. 그래서 좋은 물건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한번 각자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